안녕하세요, Momonet입니다. 자, 오늘도 영상 찍으러 왔고요. 자, 오늘도 말 길게 안하고 바로 어떤 거 custom 할지 바로 설명드릴게요. 자, 오늘은 자, 나이키 포스인데 포스 270이라는 시리즈고, 이 컬러는 dark wolf gray라는 컬러입니다. 이 신발이 지금 시중가로는 대충 한 20만원 초반에서 중반까지 가는 신발이고, 뭐 싼 신발은 아니에요. 근데 요게 이제 어쨌든 흔하니까 이거를 조금 더 특별하게 만들고 싶으셨다고 이제 문의를 주셔가지고 제가 만들어 볼 건데, 아직까지 저도 항상 그냥 영상 찍기 전에 어떻게 찍을지 구상은 잘 안 해요. 일단 하면서 좀 그냥 이렇게 해보자 이러고 이제 하는 스타일이라서 아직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, 자, 오늘도 바로 가 볼 거예요. 자, 갈까요? Let's show time.
자, 오늘도 이렇게 영상 마무리 됐고요. 제가 요번에 신발 한번 더 보시면은, 자, 제가 기존에 했던 커스텀이랑 다르게 되게 많이 뭔가 건들진 않았어요. 뭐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신발 자체가 워낙 포인트가 많은 신발이잖아요. 일단 금액대도 좀 있는 편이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재질이 다 달라요. 이게 지금 영상적으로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쪽은 또 플라스틱이랑 좀 비슷한 재질이고, 제가 지금 그림을 그린 쪽은 이제 스웨이드, 그리고 이 뒷부분이라던가 아니면 뭐 이런 에어 부분, 그리고 여기 중간에 이제 신발끈 들어가는데 요런 데 보시면 다 스펀지고 막 이래요. 그래서 이제 표현할 수 있는 게 많지가 않은 것 같아가지고 제가 과하지 않는 선에서 딱 이쁘게 적당하게 해봤습니다.
자, 보시면은 막 포스라던가 아니면 뭐 컨버스, vans 이런 게 되게 많이 하고, 막 저번에 했던 제가 조던 1 같은 거 그런 거는 되게 많이 해요. 근데 그런 틀에 뭐 얽매이지 마시고 진짜 집에서 사놓고 좀 애매했다 싶으신 거 같은 것도 이렇게 해보시면 충분히 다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커스텀이라는 게 뭐 틀이 없으니까 그냥 주어진 대로 하지 마시고 막 그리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도 막 그림을 잘 그리거나 막 그런 건 아니지만 누구나 이제 따라할 수 있는 정도 수준의 딱 커스텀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, 자, 구독해 주시고요. 다음 시간에 봅시다. 안녕.